십만 명 이상의 방문객이 다녀간 익산 서동축제가 한국의 대표 야간형 축제로 인정받았습니다. 세계축제협회 피너클 어워드 한국대회 야간형 축제 부문에서 익산 서동축제는 금상을, 정헌율 익산시장은 올해의 축제 리더상을 받는 등 이관왕에 올랐습니다. 최정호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시월 일일부터 사흘간 대면 방식으로 열린 익산 서동축제. 십만여 명의 방문객이 찾았습니다. 올해부터 야간형 축제로 전환된 서동축제는 형형색색으로 빛나는 백제 유등 전시부터 엘이디 야경, 지역 문화예술단체와 연계한 뮤지컬과 버스킹, 마당극 등이 익산의 밤을 가득 채웠습니다.
어, 야간 경관, 어, 야간에 엘이디나 또는 메타버스를 활용한 어, 그런 축제가 됐습니다. 에, 저희는 작년부터 그 부분에 주목을 하고 야간 경관을 예년에 비해서 훨씬 더 아름답고 볼거리 위주로 만들었습니다.
이런 서동축제가 국내 대표적인 야간 축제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축제 올림픽으로 불리는 세계축제협회 피너클 어워드 한국대회에서 서동축제는 야간형 축제 부문 금상을 받았습니다. 또 정헌율 익산시장은 올해의 축제 리더상을 받아 대회 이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백제 역사를 모티브로 한 서동축제를 널리 알리고 방문객 만족도를 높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세계축제협회는 백제 역사를 중심으로 연계된 익산 지역 축제에 주목했습니다. 익산에서 백제 역사를 주제로 마련된 축제는 서동축제를 비롯해 문화재 야행과 미륵사지 미디어 페스타까지 피너클 어워드 한국대회에서 이들 축제의 관광, 경제 활성화 효과가 주제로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익산시는 국내 야간 축제 가운데 서동축제가 주체성과 방문객 만족도 향상, 지역 관광 발전 우수 모델로 인정받음에 따라 보다 내실 있는 컨텐츠 개발 등에 나설 방침입니다.
지역 관광 발전의 우수한 모델을 제시했다는 점에서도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계기로 익산이 명실상부한 국내 대표 축제도시로 도약했음을 널리 알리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삼 년 만에 열리면서 기존과 차별화된 야간형 축제로 전환된 익산 서동축제. 축제 올림픽에서 국내 대표 야간 축제로 인정받으면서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